시월 들어서 이 구간 놓치시는 분들 사실 투자하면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. 그냥 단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업토버 시즌 개막과 동시에 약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짧게는 다섯 배에서 이 많게는 이십 배 이상까지도 이 충분히 자금을 불려놓는 구간이다. 이 다른 유튜버들과 달리 저는 이런 식으로 직접 육십억 이상 투자하면서 직접 설명드리는 거니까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제가 무조건 장담합니다. 한 달 이내 지금 갖고 계신 투자 금액의 최소 세 배 이상을 제가 가져다 드리겠습니다. 최근 바운드리스 코인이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을 보여주면서 이 걱정되시는 홀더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이 복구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듯 했으나 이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이 하락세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포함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필수적으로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제가 말씀드릴 이 진입 가격대 및 매도가, 이 추가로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한 이 손실 복구용 급등 코인 정보까지 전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. 이 업토버가 시작이 되었지만 이 바운드리스 코인 계속해서 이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하지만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뚫고 내려가는 건 이 비정상적인 움직임이기 때문에 이 사백이십 원 라인대 깨지는 순간 이 전량 매도하셔서 정리하시고 제가 이후에 이 매수가 및 매도가 알려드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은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이 삼백오십 원 이 초반 라인대까지 하락하면서 이 예상보다 훨씬 더 큰 하락세 보여줬습니다. 하지만 이후 다시 한번 약간의 상승세 보여주면서 현재 이 삼백구십 원 후반대 가격 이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그냥 차트 가져다 놓고 이 말로만 하는 그런 유튜버가 아니에요. 확인해보시면 저는 직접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여러 알트코인들을 투자하고 있고, 제가 부동산이나 빗썸 같은 이 다른 곳에 투자한 금액을 제외하고 실제로 업비트에 넣고 투자하고 있는 금액만 사십억이 넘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 바운드리스 코인도 제가 직접 일 점 오억 정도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예요. 현재 삼십이 퍼센트 수익 들어주면서 거의 이억을 달성한 상태네요. 제가 칠 년 전에 처음 암호화폐 공부하면서 시작한 금액이 단돈 삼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처음에 일억 달성했을 때가 정확히 이 년하고도 육 개월이 걸렸어요. 현재는 백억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혹시나 이 시간이 없어서 차트 공부하기 어려우신 분들, 아니면 투자 실패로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약소하게나마 도움을 드리고 있고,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 코인 시장에 절대로 혼자 이겨낼 수 없습니다. 특히나 이 개미 투자자분들은 세력들 장난질에 놀아나다가 실패하시는 분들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고요. 혹시라도 이 바운드리스 코인으로 상당히 많은 피해를 입으셨다, 도움이 필요하다, 아니면 이 손실 복구를 위한 이 급등 코인이 빠르게 필요하다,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요구도 없이 이 각각 원하시는 종목 무료 분석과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에서 이 동영상 설명이나 댓글 보시면 제가 이렇게 구글 폼 하나 남겨두었습니다. 이 구글 폼 들어가셔서 이 원하시는 정보 선택해 주시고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한번 남겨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확인 즉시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드리니까 이 그때 이 궁금하신 종목이나 이 상담이 필요한 종목들 단 일 원도 받지 않고 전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또한 이례적으로 지금 시월 들어서 이 모든 알트코인들이 하락세 보여주면서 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장에서 대응 방법, 이런 구간에서 이 수익을 내는 가장 확실한 방향 또한 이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이 바운드리스 코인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지금 잡아야 될 포지션은 어디쯤인가? 사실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최근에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의 폭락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진입해도 되는 건가? 이 궁금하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. 이 많은 홀더분들 진입하는 순간 이 폭락을 경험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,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바운드리스 코인의 매수가 바로 삼백팔십 원 후반 라인대, 이 매도가는 바로 사백사십 원 중반 라인대입니다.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돌파하면서까지 이 바운드리스 코인이 이 하락하는 상황은 이 비정상적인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이 빠른 시일 이내에 복구하는 차트 그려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것이 왜냐하면 이 모든 코인들 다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 가격을 잡고 가기 때문인데요. 반대로 말하자면 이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. 또한 이 Uptober 시즌 개막과 동시에 이 하락세 이후 반등하면서 이 폭등 랠리 보여줄 가능성 또한 이 매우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. 그로 인한 기준 가격대 각각 매수가는 이 삼백팔십 원 후반 라인대, 이 매도가는 사백사십 원 중반 라인대로 잡았습니다. 또한 이 Uptober 시즌 개막하면서 이렇게 급락을 한 번이라도 보여줬던 코인들 역사적으로도 이 시월 이전 가격에 약 칠십일 퍼센트 이상의 이 폭등 랠리를 보여줬습니다. 이 Uptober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기 때문에 이 잠깐만 설명드리고 가자면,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들은 이 시월과 십이월에 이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이 반대로 이 삼월부터 팔월까지는 이 하락세를 계속해서 이 보여줍니다. 이 시월에 시작하는 이 상승 랠리이기 때문에 이 up과 이 October라는 뜻이 합쳐져서 이 Uptober라는 말이 이 신조어가 탄생하게 된 건데요. 이 말로만 해서는 이 못 믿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차트를 크게 보셔도 다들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뭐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이십일 년 사월부터 시작한 이 하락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가까운 이 하락을 기록하면서 결국 팔월까지 이어졌지만, 하지만 이 Uptober가 시작되는 이 시월, 시월부터 다시 시작한 이 상승 랠리는 이전 하락분을 모두 복구해내는데 이 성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Uptober 시즌이 끝나면서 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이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이 시월에 시작한 이 상승 랠리, 이십삼 년에 시작했던 이 시월 상승 랠리는 무려 비트코인이, 뭐 알트코인 아닙니다. 무려 비트코인이 이 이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 폭등 랠리를 마무리하면서 이 Uptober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Uptober 시즌 개막이 끝나면서 이 지지부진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이 시월 달에 몇 퍼센트 상승인지 보이시나요? 구십 퍼센트. 아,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알트코인이 아닙니다. 비트코인이 구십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이렇게 매년 시월에 상승하고 있다는 이 증거 반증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시월 October가 시작이 됐습니다. 지금도 이 상승 랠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보이시죠?
딴 것도 아닙니다. 그건 구월 말 바로 시월 시작부터 지금 십오 퍼센트라는 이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단순히 이것만 봐도 이 비트코인 이 Uptober 시즌 개막과 동시에 무려 칠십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구백 퍼센트가 넘는 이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보여준다. 뭐 제가 뭐 조작하는 게 아니라 뭐 차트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신 겁니다. 비트코인이 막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뭐 오 퍼센트 이 정도만 올라도 알트코인들 얼마나 난리가 납니까? 하지만 비트코인이 구십 퍼센트, 이백 퍼센트가 오른다는 거, 이 알트코인들은 얼마나 오를지 이 예상도 안 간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Uptober 시즌에 돈을 상당히 많이 벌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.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결국 못 믿으시는 분들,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 중인데 현재 구독자 오백칠 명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지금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단 삼십 분만 이 무료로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뭐 텔레그램 소통방 확인해 보시면 이 메디블록, 이 매도가, 매수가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, 뭐 무비블록 이렇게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, 뭐 코인들 정보, 뭐 뉴스나 이런 것들도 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. 절대로 뭐 일 원의 금전이라도 요구한다던가 뭐 특정 사이트 가입해서 진행해달라 이런 요구 일체 없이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요. 이벤트 참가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제 영상 보시면 이 영상 설명에 이 구글 폼이 하나 보이실 건데 이 클릭해 주시면은 이 해당 창이 뜹니다. 이 원하시는 서비스 선택해 주시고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떤 금전 요구나 뭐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하거나 뭐 이런 요구 일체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이 구글 폼 작성해 주시고 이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이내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